그 권위는 신격 혹은 인격이나 그 권력에서 나온다. 그 권위를 잃으면 조롱이 된다. 신자의 권위는 사실상 그게 있으랴면, 혹 그 신자의 고귀함이 있다면 인간의 겉치레에 있지 않고 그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은혜에 있다. 그 그리스도는 인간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에서 살아나신 부활에 있다. 그 낮아짐으로 높임을 받는다. 현실 세계에선 권력에 따른 굴욕이나 복종을 강요하다. 힘이 없으니 낮추지만 그게 무한정이지 않다. 그래 쿠테타니 하는 게 생기는 것이고 세계의 대제국들이 수십일만에 종식되고 수백 년을 넘기기 어려운 구조적 원인이다. 그게 하야니 탄핵이니 하는 것이 아닌가. 그래 그 권위를 잃으면 생기는 것은 만고불변의 법칙이다. 이건 정치뿐 아니라 종교도 마찬가지다. 낮아짐이 없으면 나락으로 떨어진다는 게 역사의 교훈인데 정작 본인들이 자각하기 어려운 망각이라는 늪에 빠진 것. 가만 보면 나 자신도 이에서 자유롭지 못하긴 하다. 누가 그러냐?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 앞 BeZamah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.